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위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진위원과 참석자 단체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내빈들께서도 촬영을 위해 단상 위로 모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들께서 올라오시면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카메라를 향해서 포즈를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은 기념 촬영 시간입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단상 위로 올라오셔서 기념 촬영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상 위로 올라오셔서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대기하고 계신데요. 다 모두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올라오셔서 아직 사진 촬영이 공식적으로 진행된 게 아니니까요. 지금 계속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단체 기념 촬영 순서입니다.